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다타왕 김깡통입니다. 4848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오늘 라이브에서 구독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최근에 멤버십 그 인원을 안 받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멤버십 뭐 가입해 줄 분이 그냥 아예 없을 줄 알고, 우리 또 기존에 이거 유지해 주시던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만 그냥 쭉 가주시는 줄 알고 멤버십을 아예 보지를 않았어. 근데 아니 새롭게 멤버십을 가입해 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 한 분. 예. 너무 짱다님, 아유 죄송합니다. 예. 가입한 지 3일 지났는데 이제 봤어요. 멤버십 진짜 지금 몇 분 안 되거든요. 예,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조금이나마 도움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렇고, 그리고 오늘 이제 보시면은 제가 완벽하게, 뭐라 해야 되나, 완벽하게 그냥 풀 포지션, 다 잡았습니다. 일단 뭐 지금이 더 하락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은 해요. 근데 일단 저는 봐서 혹시나 뭐가 잘못되면은 또 빠져나오면 되니까. 그리고 지금까지 원래 먹었는 돈이 있잖아요. 그래서 크게 고민 안 하고 일단 질렀습니다. 만약에 나스닥이 크게 흔들릴 기미가 보인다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조금 빼는 걸로 하고, 나스닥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내일 당장 여기 있는 신보틱이 제일 문제입니다. 신보틱이 지금 최고가 지금 직전 고점은 다 깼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최고가 올라갔던 그 금액 64불이 제일 최고가거든요. 그때까지 내일 아침에 일단 실적 발표하면은 거기를 가느냐 안 가느냐가 문제거든요. 내일 아침 실적 발표에 달려 있습니다. 내일 아침에 실적 발표 진짜 어닝 서프라이즈 나온다 그러면 날아갈 겁니다. 그거 전에 그렇고, 지금 일단 포지션 보시면은, 자, 요렇게 보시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다 300만원으로 맞췄습니다. 서클 인터넷 300만원, 320만원, 코어위브 300만원치로 맞췄고요. 그리고 클라우드 스트라이크는 250만원. 요거는 그냥 아직 차트가 다 안 내려온 것 같아가지고 일단 그렇게 했고, 그리고 soxl도 지금 일단 질러가지고 400만원 정도 맞춰놨고요. 그리고 QQQM, 요거는 뭐 저거라 들고 있고, 아이온큐 보시면은 요렇게 가지고 있고요. 아이온큐랑 로켓랩은 팔았는지 얼마 안 되잖아요. 좀 더 눌림 있을 거라 생각하고 가지고 있거든요. 눌림 좀 줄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팔았는 금액이 45불인가 뭐 그 근처인데 좀 더 떨어지면은 그때 더 매수하는 걸로, 그렇게 하고, 그리고 리커전도 320 샀거든요. 예, 리커전 오늘 약간 상승으로 돌아가더라고요. 예, 그리고 로켓랩은 얼마 안 되고, 세일즈포스, 예, 이것도 310만원 사놨고요. 신보틱은 3천만원 넘게 3,500만원어치, 그리고 템퍼스 AI 300만원, 그리고 유나이티드 헬스그룹도 300만원. 그러니까 모든 종목을 300만원에, 개별 종목은 300만원 맞췄습니다. 300만원 맞춰놓고 장기로 그냥 가져가는 걸로. 장기로 가져가다가 많이 오르고 뭐 이러면 이제 봐가지고, 예. 그리고 성장주는 될 수 있으면 안 건드리는 식으로, 예, 안 건드려 가지고 최대한 오래 길게 가져가 보려고요. 예, 다른 사람들 투자하듯이 비중을 작게 해서 가져가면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한 세네 배 이렇게 먹어보는 걸로. 왜냐면 지금은 한 배까지는 먹어봤지만은 100% 이상 수익은 아직 안 내봤잖아요. 200%, 300% 수익 내는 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래 일단 가져가는 식으로 하고, 나머지는, 예, 요렇게, 예, 그대로 하겠습니다. 자, 요 걸로 했으니까 참고하실 분들 참고하시고, 오늘 저녁장은 또 어떻게 갈지, 지금까지는 뭐 이렇게 보면 나스닥 지수랑 반도체 지수도 지금 조금씩 계속 오르고 있거든요. 예, 나스닥 지수도, 예, 살짝 아주 소폭 지금 오르고 있고, 예, 0.2%, 3%, 예, 오늘 어제처럼은 안 오르겠죠. 어제처럼 막 1% 넘게는 안 오를 것 같은데 어디까지 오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이로써, 예, 예수금이 거의 없습니다. 550만원 예수금 남겨놨습니다. 예, 예수금 550. 그리고 요 국장에, 예, 별거 아니지만은, 예, 국내 장부에 보면은, 예, 예수금 이렇게 보면은, 예, 요거 뭐 50만원. 아, 총 600만원 되겠네. 600만원 좀 넘게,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하고 제 자산은 그래서, 예, 전체적으로 보면은 요렇게, 예, 지금 오늘 아까 전에 올라가 뭐 이게 별 차이 없습니다. 예, 1억 3,700, 예, 요렇게 됩니다. 자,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고, 오늘 저녁장 제발 상승해 주기를 빌겠습니다. 다 풀 베팅 했습니다. 드디어 풀 베팅 했어요. 제발 상승하기를. 이만 들어갑니다.